미안해요. 오후에 조금 바빴어요. 네, 아주 의미 있는 아이디어 같아요. 수기 원고는 최종본보다 완벽하지 않지만 한 작품이 완전해지고 고쳐지는 과정이 담겨 있죠. 게다가 이 과정 속에 담긴 고생은 관객들이 보기 힘든 것이기도 하니까요. 지식을 배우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건 가장 좋은 공부 자료예요. 확실히 그렇죠. 예를 들어 당신의 기획안만 보더라도 초안을 보면 끝없이 자신의 생각을 뒤엎고 더 좋은 기획으로 보충하는 게 보일 거예요. 대담한 창의력이 있으면 소홀해지는 부분도 있거든요. 그래서 기적의 발견을 좋아하는 관객이라면 분명히 기적의 탄생에도 흥미를 느낄 거예요. 그리고 프로그램 뒤에 있는 당신의 진지함과 열정도 느낄 수 있겠죠. 걱정 마요. 분명히 관람객들을 감명시킬 거니까. 내 사고의 흔적을 해독하고 싶나요? 내가 쓴 건 대부분 논문이라 내용이 딱딱할 거예요. 하지만 흥미가 있으면 언제든지 줄 수 있어요. 기대되네요. 당신이 어떤 걸 읽게 될지.